내 근무소로 옮기게 되니까 이제 칼퇴를 하는 거예요. 원래 기자들은 칼퇴가 잘 없거든요. 이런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. 쪽에 식문화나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. 이탈리아에서는 봤는데 영먹은 다른 것들. 왜 이탈리아에서는 야채도 많이 먹고 뭐 파스타도 많이 먹는데 동유럽 사람들은 왜 고기를 많이 먹고 또 뭐 스프나 이런 향신료를 많이 쓰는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궁금하게 시작했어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그런 걸 찾다가 왜 소세지를 이 사람들이 먹을까? 라는 걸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나름의 이제 답을 찾으려고 뭐 물어보기도 하고 책도 찾아보고 뭐 인터넷 찾아보고 하면서 나름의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죠, 저 스스로 그냥 식재료에 대한 궁금증, 요리법에 대한 궁금증. 네. 그렇게 요리 박람회 시작했어요. 되게 지금은 다르죠. <laughs> 사실 스테이크라는 음식은 뭐 어디 가면 다 있지만 영국인들의 음식이에요. 영국 요리예요, 영국 요리. 모든 나라에서 소고기를 먹었지만 이게 스테이크라는 고기를 잘라가지고 뭔가 불에 지져 먹거나 구워 먹는 방식은 영국인들 방식이지 이쪽 이탈리아나 프랑스 사람들의 문화는 아니었어요. 그 사람들은 어떻게 먹냐면 원래 전통적으로는 불에 굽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솥에 스튜같이 끓여서 삶아서 먹거나 하는 게 사실은 유행인데, 그러면 이탈리아에 왜 이 스테이크가 유명하게 됐냐? 피렌체에 하필 이유가 있어요. 예전에 그랜드 투어라고 영국 자제들이 19세기, 18세기죠. 영국 자제들이 이제 그때 유행이었어요. 이탈리아 유학을 보내는 거예요. 그때 뭐 이탈리아의 뭔가 그런 로마 제국의 이런 유산이나 이런 걸 보고 와라 라고 해가지고 영국 자제들이 하인 하나 끌고 투어를 다녔는데 그게 엄청난 유행이었거든요. 그래서 돈 많은 영국 사람들이 이탈리아에 많이 왔어요. 특히 피렌체. 피렌체가 어떤 곳이죠? 르네상스의 발상이잖아요. 뭐 그때도 유명했으니까. 그래서 영국인들이 많았으니까 이 사람들이 고향 음식 먹고 싶은 거예요. 고향 음식인데 거기 온 사람들은 뭐라고 했죠 제가? 그 귀족들 자제들. 귀족들 자제들은 고기를 좋아해요. 그런데 여기 소고기는 많은데 여기 사람들은 다 삶아 먹네? 아니 좀 구워주세요라고 해가지고 영국인을 대상으로 뭔가를 팔려고 이제 만들어진 요리가 바로 이 요리예요. 북유럽에서 안 나는 식재료예요. 그럼 이 사람이 머리를 쓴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나는 것 중에 신맛이 나는 게 뭐가 있을까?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건 뭐예요? 이렇게 매매가 있어버리면 생산자의 의도에 강요를 하거나 그 온 사람의 그 의도를 뭔가 맞추지 못한다. 나는 맞춤형 서비스를 하고 싶다. 대화를 통해가지고. 되게 피곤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진짜 실제로 가면 손님이 이렇게 와가지고 대화를 해요. 나 오늘 뭐 먹고 싶어요? 아니면 추천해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처음에 손님도 이제 의도를 가지고 온 분이 있겠죠. 근데 뭐 아닌 분도 있고. 그래가지고 얘기를 해요. 어떤 식이냐면 오늘 내가 뭐 그런 샤브샤브를 먹고 싶은데 어떤 고기를 사갈까요? 라고 물어봐요. 그 사람이, 손님이. 우리는 보통 진열대에 있는 거 가격 보고 계속 고민하잖아. 저거 살까 말까 좀 비싼데 고민하다가 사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사시나요? 저는 그렇게 사는데. <laughs> 근데 이 사람이 대화를 통해가지고 아 지금 어떤 물건이 되게 상태가 좋다. 지금 이걸 먹어도 좋고 네가 만약에 저번에 이걸 먹어봤으면 이번에 다른 걸 좀 먹어봐라. 이렇게 막 맞춤형으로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형마트나 이런 데 가면 다 진열대가 있잖아요. 백화점도 있고. 근데 그건 거기랑 사실 똑같으면 의미가 없잖아요. 물론 이 사람도 숙성 기술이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 가지고 되게 잘 숙성시키는 기법을 해가지고 좋은 걸 하는데 그 이상으로 맞춤형 서비스 한다는 거죠. 그게 동네 정육점의 역할이다 라고 철학이고, 사실 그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얘기한 키워드 뭐죠? 기대. 맛에 대한 상상력을 키워준다고 해요. 이 사람 표현에 따르면 맛에 대한 상상력. 그러니까 제가 대화를 통해 가지고 내가 먹게 될 고기에 대한 기대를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이. 그러면 실제로도 고기가 훌륭하니까 먹으면서 더 기대, 더 만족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아, 역시 맛있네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죠.